마침 취재팀의 눈길을 끄는 진풍경이 있었으니 논두렁 밭두렁 달리는 말들. 오늘의 주인공 이름 텐, 특기 말 안 듣는 말, 말 듣게 하기.
듣는 말 듣게 하기.
텐이요, 텐.
예.
오늘따라 말모르게 텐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 있다.
개 안에도 윤정수 있다, 윤정수.
말 한 마리가 마구간을 탈출한 것. 승마장에서 텐의 주 임무는 말들을 감시하는 일. 잠시라도 한눈을 파는 날이면 바로 이런 사태가 발생한다.
참, 저렇게 시키지 않아도 저렇게 할까?
텐의 말머리 솜씨는 자타가 인정하는 최고. 말이 자기 자리로 돌아갈 때까지 짖고 또 짖는다. 아무리 말고집이라도 텐 앞에선 아무 소용없다. 일단 항복. 마구간으로 돌아가지만 영 개운치 않은 표정이다. 어이구 내 팔자야. 텐은 말 훈련견으로도 명성이 자자하다. 이리 뛰고 저리 뛰는 말들을 적정 속도로 뛰게 만드는 일은 텐이 아니면 상상도 못할 일이다. 텐의 훈련 방식은 잘할 때까지 계속 시키는 것. 한마디로 텐이 짖을 때까지 계속 말들은 훈련, 훈련이다. 어딜 가나 뒤떨어지는 말들이 있게 마련. 오늘도 열등말을 위해 개인 지도에 들어간 텐. 이 정도 뜀박질이야 누워서 식은 죽 먹기다.
네.
열심히 뛴 만큼 배도 쉽게 고파진다. 이럴 때 주인님 소세지만큼 달콤한 것도 없고 텐의 활약 덕분에 갑자기 소세지 파티가 열렸다. 덕분에 동료 개들만 신났다.
와, 눈빛이 다 똑같아요, 개들이.
먹고 싶다는 눈빛이죠?
전 1번이에요.
텐은 하는 짓도 이쁘다.
저거 봐.
주인님 말이라면 죽었다가도
저거.
저건 1번이야, 1번.
벌떡 일어난다.
열개네 저거야.
근데 언니 원래
예, 아이고, 아이고, 참 이뻐.
저걸 어떻게 알아? 몰려고 올라간 건지.
아이고.
본격적인 점심시간. 밥 주는 아주머니의 손도 바쁘고 말들도 밥 먹을 땐 조용하다. 식사 시간이 돼야 잠시 한숨 돌리는 텐. 놀다가도 점심시간은 귀신같이 알아채는 동료들. 그야말로 사료 앞으로 개떼같이 몰려들고.
개떼같이.
그런데 이상하다.
어?
냄새만 맡지 먹을 생각을 도무지 안 한다.
살짝 대보지만
왜 안 먹어요?
아니 왜 다른 개들은 안 먹어요?
아, 서열 지키느라고요. 예, 예.
아니,
하나 제가 먹고 나와야 다른 애들이 먹어요. 제 먹을 때는 옆에 저걸 못 먹어요. 다른 애들은.
이야, 캔이 그러니까
텐이요, 텐.
운동 후 먹는 사료는 꿀맛.
텐은 가수고요. 텐.
이때만큼은 텐도 욕심내서 양껏 챙겨 먹는다. 1인자가 괜한 1인자인가. 텐의 눈치만 살살 보는 콜리. 콩고물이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기대하는 눈치지만 워낙 깔끔한 성격이라 떨어뜨리는 법이 없다. 텐 앞에선 밥 달라는 소리도 함부로 못한다. 언제나 텐이 배부르게 먹은 후에야 나머지 개들도 먹게 된다.
아, 신기하네요. 이제 가니까 먹는 거예요?
못 말리는 식탐의 소유자 런은 체면 불사다. 먹다 남은 밥에 고개를 묻어보지만 영 양이 차지 않는 모양이다. 배고플 땐 어쩔 수 없다. 변기물이라도 꿀물 같고 덕분에 배는 든든한데.
뭐야? 화장실에? 물 먹는 거야 그냥?
물로 배를 채우는 건가 봐요.
애꿎은 동료에게 냄새를 떠넘기려고 하지만 동료의 저항도 만만치 않고. 아저씨, 이거 편집해주세요. 말들은 대부분 다혈질이다. 기분 따라 언제 어떻게 변할 줄 모른다. 얌전하다가도 갑자기 돌변하는 일이 다반사다.
그럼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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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때로는 주인님도 몰라보는 사태까지 발생. 이런 사고가 종종 발생한다.
허리 괜찮으세요?
텐이 없으면 말들도 제멋대로. 이래서 텐은 잠시도 쉴 틈이 없다.
자,
언제 닥칠지 모르는 비상사태에 대비해 말모리개 텐도 매일 다양한 훈련으로 몸을 다진다.
<laughs> 지금 꼭 돌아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저렇게.
오늘은 장대 높이 뛰기다.
보세요.
시합 때 말을 리드하기 위해선 이 정도는 기본.
꼭 돌아가요.
달리기 연습엔 축구만 한 게 없다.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가 보통이 아니다.
와, 제 배 작은 게.
특히 공을 입에 물고 달리는 폼이 무지 집요하다.
이야, 저걸 물어?
됐다.
입으로?
나
와.
어느새 날은 어두워지고 피곤에 지친 개들은 각자 한 자리씩 차지하고 행복한 꿈나라 여행 중이다.
자는 폼 특이하네요.
이거 있어?
하지만 이 시간 말모리개 텐은 마구간을 지키고 있다.
와, 확실히 이름값을 하네.
집이 따로 없어요, 애들은?
응? 예, 애들 집이 따로 없어요.
집다.
예. 봐요, 이제 마방 지키느라고요.
그냥 왜 여기서 자는 거예요?
예. 그리고 로비는 여기 지키죠. 사료 지키는 거죠.
어,
예.
오. 야, 맡은 바 일들이 있네요.
얘들은 저녁에, 얘는 여기에서 이 말들을 전부 지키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아프면 나한테 알려주죠.
아, 매일 야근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텐은 밤에도 쉴 수가 없다.
그렇죠.
맡은 바 임무를 다하는 텐. 그렇게 밤은 깊어만 가고 다음날 아침. 겨울은 겨울이다. 아침부터 개들이 모여있는 곳은 따뜻한 난로가.
텐은 난로가 대신 닭장행이다. 아저씨와 함께 달걀 모으는 일도 텐의 임무. 아저씨를 좋아하는 텐에게 이 시간만큼은 행복 그 자체.
야, 원래 개가 닭도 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요.
근데 뭐 전혀 그런 기미가 없네.
달걀 하나하나에 아저씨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
주인하고 있을 때는 저봐요.
바구니 물고 있는 거 봐요.
행복하다고 하는데
야, 바구니 저렇게 들고 있으니까 다른 닭을 물 사이가 없죠.
네.
아,
마음은 굴뚝 같지만.
그렇죠.
<laughs>
가자, 가자.
정말?
너무 예뻐요, 정말.
이야.
이때 긴급 사태 발생! 열어놓은 문 사이로 닭들이 다 도망가 버린 것이다.
어머.
뭐야? 뭐야, 어떻게?
이 집 동물들 덕분에 텐은 24시간 해결사. 오늘은 닭과 토끼들의 집단 가출이다. 천방지축인 동물들 때문에 아침부터 정신이 없다. 토끼가 아직 텐의 명성을 몰랐나 보다. 섣부른 가출의 결과는 불보듯 뻔한 것. 최고의 말머리개 텐에게 실패란 없다. 매일 아침 텐이 나르는 달걀들은 알고 보면 동료들을 위한 아침 식사다. 달걀을 보고 또 한 번 개떼처럼 모이는 동료들.
자, 텐 이리서 이제. 아이고, 수고했다. 텐 하나.
하지만 오늘도 텐이 먹고 남겨야 달걀 구경이라도 할 수 있다.
어떻게 먹어? 날달걀? 구멍 딱 내서 쭉 빨아먹는 거 아니야? 아, 고마웠다.
이곳 승마장 최고의 말썽쟁이 포니가 오늘도 사고를 쳤다. 조그만 게 빠르긴 얼마나 빠른지 이럴 땐 뒷발이라도 살짝 물어줘야 정신을 차리는데 오늘따라 힘이 넘치는 듯 속도가 제법이다. 모든 개들이 포니 잡기에 나선다.
예.
말머리 개들이 합동작전으로 포니는 다시 마구간으로 무사 귀환. 포니의 철없는 가출 완전 실패.
근데 너무
승마장에 텐이 있는 이상 포니의 가출은 영원히 꿈일 뿐이다.
윤정수 씨 약간 닮은 것 같아요. 귀엽잖아요. 이렇게 보세요. 머리 염색한 것도 그렇고.
하는 짓마다 이쁜 짓만 하는 텐은 사랑받을 수밖에 없다. 주인의 마음까지도 사로잡아버린 텐.
야, 저 개가 엄청 크구나. 얼굴 저 크게 좀 보세요, 그죠? 예.
내가 원래 운동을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레저 스포츠는 텐한테 다 가르치고 싶죠. 나하고 같이 영원히 같이 지내야죠.
눈밭에서 제 세상 만난 텐. 스노보드로 분위기도 잡아보고 오늘 텐은 생일보다 더 신난다.
야, 와, 잘하네, 우와.
의리와 신뢰의 개 그레이트 데인. 그 명성 그대로 텐과 주인의 우정도 쭉 계속되리라.